충격 오셨습니까?
그래. 그래, 가자. 쟨 메가. 뒤에는 시티, 시티, 시티. 야, 이거 켜, 이거 켜. 자체 조명을 쓰라고.
썬루프가 위아래 다 있어가지고.
이거 없어? 썬루프. 존나 웃긴 차네. 야, 꼬레 이거 썬루프야 이거? <laughs> 존나 웃기다 이거. 이거 차 뭐지 이거?
제네시스.
아, 너 레슬링 했다고 했지? 야, 얘도 커?
저는 형님, 전 스케일로 아주 그냥 죽죠 형님.
아, 스케일.
제가 운동해가지고 형님. 여기가 그 인싸 카페 형님?
어?
인싸들만 간다는?
나는 뜨겁게, 뜨겁게. 레몬차요. 뜨겁게 해주세요.
레몬차 따뜻한 거예요?
네, 그 아이스암에 두 잔이요.
네, 뜨겁게 해주세요.
그걸 해보래.
아유, 씨, 뭐야, 진짜. 존나 웃긴 새끼들이네, 이거. <laughs> 얘 왜 얼굴이 안 보이냐, 얘는?
다 것.
시티는 얼굴이 안 보여, 씨. 시티. 시티.
Thank you, Director Bong.
시티, 시티.
잘생긴 척 하려고 그래.
아, 새끼. 주황색 내 건데, 씨. 담배도 우리 같이 피자.
흡연은 질병입니다.
뭐하냐, 쟤. 저, 야, 뭐야, 떨어져, 떨어져. 떨어져, 코로나, 아, 코로나.
됐어.
아, 뜨겁네. 아, 좋아.
난 스토리 하나 올려야겠다.
디토 씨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씨발 저거 하고 다닌다고 이제 카메라 들고 다니자.
야, 아까 썰 풀었는데 오늘 또 썰 하나 가져왔어요.
썰이야, 썰이야.
썰이요, 썰.
썰.
썰. 근데 재밌는 썰.
재밌는 거 없고?
재밌는 거.
야, 포이 어떻게 했냐, 포이.
야, 형님 차트 또 뻥튀기로 올라왔던데요, 형님?
아,
역시. 역시.
아, 차트를 너무 많이 들었어가지고 형은 그런 게 없어. 디토부터 애들이 형하고 또 오래 되다 보니까 눈 하면 일단 올려주고 보는 거야.
역시 눈 한 명 일단 올려주고 보는구나. 뭐 안 들어도 믿고 보는 이런 느낌.
형이 또 요즘 찍고 있는 게 뭐냐면, 형이 여기 강남 토백이거든. 그래서 강남 맛집 투어. 그래서 삼겹살 혼자 먹기 도전.
이거를 제가 유튜브 강의를 봤는데 이게 일관성이 있어야 된대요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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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영상이.
그거 옛날 스타일이야.
아, 제가 그걸 얼마 전에 들어가지고.
왔어?
아, 20살 때.
그때는
와, 나빴다. <laughs> 나빴다. 진짜 나빴다.
야, 형이 미안하다. 네가 이렇게 될 줄도 몰랐고.
오늘 결론은 형님은 나빴다.
그리고 미안하다. 형 갈게.
들어가세요.
야, 이거 호야차. 야, 가자. 아우. 볼링 치냐, 볼링?
볼링이요, 예.
볼링 못 치냐?
칠 줄 압니다.
일단 쳐, 그냥. 못 쳐도 쳐, 그냥. 그 애들 존나 재밌어. 일단 데니, 프로그, 뭐 맥마 일단 다 오거든. 우리 메가하고 시티야, 형 갈게.
들어가십시오. 들어가십시오.
가거라.
네, 형님 쉬십시오.
어.